어, 뭐 작년에 힘들었기 때문에
어, 솔직히 얘기해서 작년까지만 해도 저희가 좀 페레즈 감독 중간에 이제 나가면서 좀 힘든 부분이 있었는데 솔직히 지금 데리고 올 수 있는 감독 중에 제일 잘 데리고 왔고 저희 박진섭 감독이 되게 믿고 있기 때문에.
작년에는 정말 힘들었는데 올해는 그래도 확실히 작년보다는 분위기가 달라졌다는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.
어, 지금 이제 감독님도 새로 오시고 또 기존 선수들에 더해서 또 좋은 기량 가진 선수들이 영입했기 때문에
부산 아이파크 올해는 승격 도전해야죠 이제.
일단 부산 아이파크가 이 전 경기들 보고 하면은 작년하고 확실히 달라졌다 이런 부분이 많이 느껴서 올해는 이제 확실히 승격을 할 수 있다 이런 희망을 가진 것 같습니다.
어, 올해는 승격해야죠. 최소는 최소 플레이오프에서 승격 예, 생각하고 있습니다.
어, 제 예상으로는 이부 리그에서 충분히 우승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
삼 위 안에 들 것 같아요. <laughs> 열심히 노력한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.
뭐 개인적인 바람은 우승을 하고 뭐 승격을 했으면 좋겠지만 어, 플레이오프에 들어서 승격을 하는 게 또 제 바람이고 그렇게 할 수 있을 거라고 또 생각을 합니다.
저는 프로까지는 갈 것 같아요. 프로까지는 갈 것 같고 승격하고 싶어요. <laughs>
어, 작년까지만 해도 솔직히 저희가 이 년 동안 저희가 패배의식이 좀 많이 있었는데 지금 다 선수들도 자신감 갖고 있고 이제
일단 끝까지 끝까지 선수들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잘 뛰는 모습, 포기하지 않아서 승, 승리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모습 같습니다.
열심히 하는 모습, 끝까지 뛰는 모습, 투지 있는 모습, 뭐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그런 모습 항상 원하고 있습니다.
어, 경기가 조금 어렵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이렇게 끝까지 노력하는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.
그 지금 광주가 보여주는 것처럼 조금 뭐 지더라도 득점력 있는 축구를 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.
일단은 경기는 경기고 이제 뭐 승패 상관없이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뛰고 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잘하는 거죠. <laughs>
어, 다치지 않고 열심히, <laughs>
열심히 잘 조금 공격적인 축구 보여줬으면 좋겠고 수비도 조금 단단하게 하는 거 보여줬으면 좋겠어요. 골을 안 먹었으면 좋겠습니다.
작년 재작년 좀 팀이 많이 힘들었는데 어, 올해는 이제 박진석 감독님이 잘 준비하셔서 충분히 좋은 모습, 좋은 성적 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
항상 포기하지 말고 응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항상 같이 응원하겠습니다.
어, 어, 월드컵 덕분에 축구에 많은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희 부산 아이파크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다치지 않게
열심히 잘 했으면.
올해는 정말 다르니까 꼭 믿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일단은 직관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고 그렇게 해야 선수들도 힘이 날 것 같고 그렇게 하면은 내년에는 일부에서 뛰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
아, 저희 지금 서포터즈 피오피라고 모임이 있는데 저희 쪽에 저희가 다이나믹 에스투라는 그쪽 좌석에서 저희가 응원을 항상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저희가 매 홈 경기 때도 하니까 같이 오셔서 부담, 부담 가지지 마시고 같이 그냥 재밌게 응원했으면 좋겠습니다.
저희가 많이 관심을 가지고 응원해 주시면 그에 따라서 구단이 더 성적을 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
뭐 다 같이 힘 모아가지고 지금 똑같은 이제 생각 갖고 있으면은 승격해가지고 진짜 좋은 이제 K리그 원에서 같이 이제 즐겼으면 좋겠습니다.